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솔로몬의 행각에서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어진 예수님에 대해 설교하는 베드로. 사도행전 3장 11절부터 26절 말씀. 사람들은 그가 베드로와 요한에게 붙어 다니는 것을 보고 놀라 솔로몬의 행각이라는 곳에 있는 그들에게 모두 달려갔다. 그러자 베드로는 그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말하였다. 이스라엘 사람 여러분, 왜 일로 놀라십니까? 우리 개인의 능력과 신앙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쳐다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은 그의 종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죽이라고 넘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기로 했는데도 여러분이 빌라도 앞에서 그분을 거절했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을 거절하고 오히려 살인자를 놓아달라고 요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으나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분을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다 이 일의 증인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아는 이 사람이 걸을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온 바로 그 믿음이 여러분이 모두 보는 앞에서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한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의 지도자들처럼 여러분도 모르고 그런 일을 할 줄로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예언자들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을 것이라고 미리 말씀하신 것을 이렇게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죄가 씻음을 받고 주님 앞에서 새로워지는 때가 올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미리 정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보내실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 오래전에 거룩한 예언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대로 만물을 새롭게 하실 때까지는 하늘에 머물러 계셔야 합니다. 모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의 동족 가운데서 나와 같은 예언자 한 사람을 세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의 모든 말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의 말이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무엘 때부터 그의 뒤를 이은 모든 예언자들도 이때에 대하여 예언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그 예언자들의 자손이며 하나님이 여러분의 조상들과 맺은 계약의 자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네 후손을 통해 세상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종을 택하여 먼저 여러분에게 보냈는데 이것은 여러분을 각자 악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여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악한 길에서 돌이켜 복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들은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에 놀라워하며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지만 베드로는 기적의 근원은 예수님이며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낫게 되었다고 말하면서 빌라도에게 살인자를 놓아달라 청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지만 예언대로 다시 오실 것이라 설교합니다. 말씀을 통해 악한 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와 복을 받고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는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기억하여 오늘도 선하고 거룩하게 구별된 삶으로 살아내므로 주님께 영광이 되어 하나님을 증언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만물이 회복하는 때까지 기다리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